아, 여러분들 헤드헌터 삥 순조롭게 진행 잘 되고 있고, 첫 번째 브랜드는 리버럴 커피 스탠드인데, 아, 드디어 오늘 면접 날입니다. 아, <laughs> 많은 분들이 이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좀 놀랐어요. 면접을 이제 곧 한 삼십 분 뒤에 보는데 왜 우리가 이 서류 면접을 합격시켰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직접 찾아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오시는 용기랑 저희랑 이제 또 대화를 일 차적으로 나눠봐서 그분들이 서류 면접을 통과하신 분들이 많은 편이에요.
단순히 오셔서 플러스가 됐다라는 게 아니고 대화를 나누면서 어떤 분인지 저희는 어떤 매장이 되고 싶은지 그런 것들을 대화로 나누면서 핏을 맞춰갈 수 있겠다라는 것들을 면접 이전에 볼 수 있었다.
음, 네. 맞아, 맞아, 맞아.
네. <laughs>
면, 그래서 오늘 다섯 분 면접 보잖아요. 다 오셨던 분들이죠.
음, 맞아요.
그죠?
음, 맞습니다.
예. 저는 사실 바리스타가 카페에서 일할 때 서류로 크게 사람을 감명시키기가 쉽지 않잖아요. 본인의 어떤 열정을 좀 어필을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저희는 사실 찾아와서 대화를 하고 눈을 마주치고 그런 게 되게 좋은 점수를 받았어요.
음, 맞습니다.
저도 이제 이력서를 써본 게 엄청 옛날인데 그때보다 이제 이력서 쓰시는 스킬들이 진짜 많이 좋아졌구나라고 느꼈어요.
되게
피피티 이렇게 준비하고 옛날에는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했던 것 같아가지고.
손으로 쓰셨나?
아니, 손으로는 안 썼죠. <laughs>
바로 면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화이팅!
화이팅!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예, 아, 예, 들어가십시오. 예. 첫 번째 면접자분이십니다. 아, 네. 영상 촬영하는 거에 동의하십니까?
아, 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저희가 이제 면접자분들께 몇 가지 정해둔 질문들이 있는데 크게는 일에 관한 질문 그리고 소통에 관한 질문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질 거예요.
질문이. 네.
일하시면서 어디에서 동기부여가 많이 되시는지.
손님들한테 커피를 드렸을 때 손님들이 좋아하시면은 그게 제일 사실 커요.
음.
손님한테 커피를 드렸을 때, 맛있게 드실 때.
네. 네.
반대로는 어떨 때 좀 좌절감을 느끼거나 실망하거나.
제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좌절감이나 실망은 별로 없었는데 커피를 이제 커피를 음, 저도 성, 성의껏 내려드렸으니 그래도 좀 존중을 하는 태도로 손님들도 저는 드셨으면 좋겠어요. 뭐 너무 거칠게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커피가 아닌 이유로 뭔가, 뭔가 예의 없는 행동 같은 걸 했을 때 그때 좀 많이 많이 이제 올라왔었는데
아, 몰라. <laughs>
그런 게 조금 저한테는 힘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제가 사람 간에 이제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되게 그 뭔가 관계가 틀어지는 거에 되게 힘들어하는 성격인 거예요. 그런 트러블이 하나 있고 나면은 조금 속앓이를 좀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조, 좋아하는 커피를 열심히 만들어서 드리는 건데 왜 우리의 노력을 좀 폄하하고 좀 우리 같이 일했던 뭐 수고스러움을 저렇게 한마디로 말할 수 있지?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런,
그런 사례가 있었어요? 일하시면서?
그런 사례가 어, 네, 있었는데 어, 사례가 그냥 하나의 사례가 딱 있었던 건 아니고 여러 가지 빈번히 있었던 것 같아요.
어떻게 대처하세요?
음, 일단 예전에 한 일, 바리스타를 시작하고 나서 일 년, 이 년 정도에는 손님이 왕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삭히면서 좋게 이제 끝까지 좋게 마무리를 했었는데 응대를 했었는데 이게 점점 쌓이다 보니까 어 이게 과연 이 카페를 위한 걸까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런 내가 이런 무례한 손님에게도 좋은 마인드로 응대를 하는 게 이 카페를 위한 거고 다른 이제 손님들이 왔을 때 좋은 커피를 드실 수 있는 걸 걸 이제 환경을 내가 이렇게 하면 만들어지는 걸까라는 의문이 생겨서 그 뒤로는 제, 그 제가 다니고 있는 이 카페에 대한 자부심을 좀 가지고 아닌 건 좀, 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게 또 같이 일하는 동료들의 그 노력을, 노력을 또, 어, 좀 헛되이 하고 싶지 않았어요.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. 우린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당신이 그렇게 할 권리는 없다 이런 느낌으로 그냥 표현을 조금씩 네, 하게 됐어요. 그냥 논리적으로 상황에 맞춰서 예의 맞춰서, 예의 갖춰서 그런 식으로 응대를 했어요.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. 네.
본인이 추구하는 소통 방식 또는 본인이 소비자로서 경험하셨을 때 아, 여기에 응대 방식이 좋다, 나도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라고 생각하셨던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바리스타는 약간 낄끼빠빠가 중요하다고 <laughs> 생각하거든요. 제가 손님인 입장에서는 카페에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갔는데 관심을 딱 보이는 순간 불편하고 <laughs> 가기 싫어져요. 인사, 인사조차 걸지 말아줬으면 좋겠고.
아, 진짜?
네. 근데 제가 바리스타 때는 또 달라요. 너무 말을 걸고 싶어 하고 친해지고 싶어 하고
앞뒤가 다른 거 아니에요?
그래서 낄끼빠빠를 잘해야 되는 게
저도 가끔 혼자 있고 싶을 때도 있어서 쉬고 싶을 때는 이제 말 좀 안 걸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때가 거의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.
아, 맞아, 맞아.
그럼 만약에 어떤 손님이 오셨는데 조금 원하는 손님인 것 같다. 그러면 혹시 첫 마디는 어떻게 건네시는 편이세요?
편한 차림으로 왔다 이러면은 동네 분이세요? 만약에 좀 차려입거나 이제 <laughs> 좀 꾸미고 왔다 이러면은 어, 멀리서 오셨나 봐요 이런 식으로 말문을 좀 여는 것 같아요.
바는 주도적으로 맡아서 해주, 해주실 분을 지금 찾고 있는 거고, 기획도 많고 저희가 얘기 드린 것처럼 매출이 오르면 그만큼의 이제 성과를 지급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혹시 이 리버럴에서 해보고 싶었던 커피나 기획이나 그런 게 있으신지.
어... 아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요즘에 삥님만 하셔도 계속해서 시그니처 블렌드를 내시고 게스트 바리스타를 하신다거나 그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. 커피씬에 있어서의 다양한 기획들 그런 것 중에서 어, 좋다라고 생각했던 게 혹시 있으세요? <laughs> 아니, 오디오가 너무 이렇게 비면 안 돼.
편하게 편하게.
어...
편하게. 솔직한 게 가장 좋습니다.
기획이요? 기획. 아!
<laughs>
삥님 돌아다니면서 드립 내려드리는 거, 그걸 재밌게 봤었고, 직원들이랑 같이 유튜브 컨텐츠 같은 거를 제작을 해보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등산을 한 이 주, 이 주에 한 번씩 갔거든요.
아,
어, 우리 등산 좋아하니까 거기 가서 우리 원두로 그 핸드드립 내리는 것을 한번 찍어보자. 그래서 이거를 한 사람은 없겠지? 하고 봤는데 이미 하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와 대단하다 이러면서 그때 제가 알게 됐는데 그런 것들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바리스타 분들도 이제 일하시면서 최종적인 약간 목표가 있잖아요. 혹시 그건 어떻게 되시는지.
제, 제 공간을 가지는 건데 사실 생각을 조금, 조금 해봤는데 카페는 이제 너무 이제 수만이 있으니까 수없이 많으니까 그거 말고 뭔가 다른 제 뭔가 공간이 필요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고 이, 있는 중이에요.
카페가 아닌
커피가 있는. 근데 뭔진 모르겠어요. 찾고 있어요.
커피 어떤 부분이 본인의 적성이랑 맞다고 생각하셨어요?
어, 그, 어... <laughs>
어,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요. 아니, 너무, 제가 너무.
무서워요, 무서워.
제가 제 입으로 말하려니까 너무 쑥스러워서 탐구하려는 정신과 서비스 정신,
아,
음,
이게 정말 딱 들어맞았다고 생각해요.
리버럴 커피 스탠드 보고 왜 지원하게 됐어요?
네. 오...
저희 안 듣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.
<laughs>
어, 저랑 맞아서요.
아, 뭐 어떤 게, 어떤 게?
오, 어떤 <laughs>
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맞아.
그냥 느낌, 느낌.
느낌이, 느낌이?
네, 네, 제가 그 하고 싶던 카페, 일하고 싶은 카페의 그런 모습과
음, 근데 저는 사실 원하는 대답은 좀 디테일한, 내가 일하고 싶은 카페, 내가 좋은 카페 이런 게 아니고 어떤 부분이 어떻게 해서 왜 내 마음에 들고 왜 내가 여기서 일하게 됐는지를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 혼, 혼자서 로스팅을 하신다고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힘들겠다.
도와줘야겠다. <laughs>
그리고 그냥, 그냥 제, 제, 제 자리 같았어요.
여기 내 자리다.
<laughs> 네.
바리스타로서 이건 좀 자신 있다 하는 거 있으세요?
음... <laughs> 제가, 아, 제가 또 텀이 길죠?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너무.
윈도우 구십팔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
천천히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대답하세요.
네네네네.
커피 주문 들어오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죠?
그니까요.
맞아요, 아니에요? 그거는? 아니, 아니죠? 아, 오케이.
저는 다 자, 자신이 있어요.
오.
바리스타로서 음, 뭔가 설명하는 음, 게 정말 지금 이해가 안 가시겠지만 손님들한테 <laughs> 설명을 아주 이해하기 쉽게 잘 해드릴 수 있는.
어,
한번 설명해 보시죠, 요거를.
네? 아, 굉장히 진하고 다크, 다크한 그런.
네.
근데 지금은 되게 어렵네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저희한테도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?
예, 혹시
기획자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 건지
헤드 로스터가 되실 거고 헤드 바리스타가 되실 거고 두 분이 어떠한 기획의 방향성을 이걸 하고 싶다라고 정해주시면은 외부에 더 효과적으로 발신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걸 이제 보여주는 것을 할 거예요. 기획이 정해지면 이제 그걸 어떠한 계획으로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 피엠 정도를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제가 만약에 지원자라면 대표님한테 브랜드를 어떻게 성장시키고 싶은지 여쭤보고 싶거든요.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?
어, 궁금해요. 어떤 브랜드로 성장시키고 싶은지.
복, 복부단이에요? <laughs> 삼 년 차 되는 브랜드인데 계속 혼자 해오다가 이 시점에 아, 성장을 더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디렉터님을 제가 이제 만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사실 진짜 배우는 게 많거든요. 앞으로는 조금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완성도 있는 브랜드가 돼서 다른 분들이 이제 저희 리버럴이라는 이름을 좀 많이 아셨으면 좋겠고, 더 나아가서는 당연히 이제 로스팅도 조금 더 납품도 많이 하고 싶고 공장같이 조금 차리고 싶은 마음도 있고 넓은 공간으로 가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.
음.
네.
<laughs>
간결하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들어가세요. 예, 고맙습니다. 안녕. 화이팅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촬영 종료하시죠?
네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
처음으로 와주셨던 분이에요.
맞아요. 처음으로 와주셨던 분.
그래서 더 <laughs> 약간 기억에.
아, 처음으로 와주셨던 분이에요?
네. 바로 다음 날이죠?
네, 맞아요.
네.
안경이 아예 없네요?
네, 패션 안경이에요.
아, 일하시는 거에 있어서 뭐 어디에서 동기부여를 얻으시는지.
아.
바리스타 일을 하면서 뭐 음료를 제공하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어 하긴 하는데, 스페셜티 커피를 접하면서 조금 더 즐거워진 게 큰 거는 이제 커피를 이제 쓴 커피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이 약간 다양한 커피를 이제 저- 접하시고 이제 좀 문화 영역을 좀 넓혀, 넓혀가시는 걸 저한테 좀 피드백이 올 때 바리스타 일하면서 가장 뿌듯한 순간인 것 같고요. 그런 게 좀 재밌어서 이제 좀 하다 보니까 다양한 커피를 취급하는 데를 조금 찾고 있게 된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그 어디에서 반대로 실망하시거나 힘드신.
아, 실망이요? 비슷한 그런 이유 때문이긴 한데 조금 추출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뭔가 제공하는 과정에서도 그렇고 제가 재미를 못 느끼게 되는 경우가 좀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좀 오래전에 일하던 매장 같은 경우에는 추출하는 것 자체는 되게 재밌어서 이제 파트타이머로 일하면서 되게 흥미를 가지긴 했는데 커피가 맛이 없었어요, 조금. 음. 그래서 제 기준에 맛이 없는 건데 이제 그거를 그대로 이제 제공만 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좀 재미가 없어서 그런 점을 어쨌든 파트타이머고 개선할 수 없는 상태니까 그런 게 조금 재미없다고 느끼니까 바리스타 일하면서 힘든 부분이었던 것 같고, 그거 말고는 바리스타 일이 좀 맞는 것 같아서 딱히 힘들다고 느낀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음...
그럼 만약에 저희끼리 딱 먹었는데 맛이 없어요. 그러면 어떻게 <laughs> 하실 거예요?
근데 그래서 조금 여기 공고를 보고 좀 좋았던 거는 어쨌든 로스터분이랑 바리스타랑 소통이 바로 할 수 있으니까 생두에서부터 원두까지 어쨌든 계속 소통이 가능하잖아요. 음. 그런 게 조금 이제 로스터리 카페에서 일하는 제가 가장 일하고 싶은 가장 큰 이유기도 해서,
저희가 어쨌든 상권이 연희동이잖아요. 그래서 단골분들도 많이 오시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손님들하고 소통하고 이런 부분인데 그 소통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어쨌든 이제 음료 문화라는 것 자체는 되게 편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손님을 대할 때는 좀 편하게 이제 그 매장에 오시고 음료를 들, 즐기시고 할 수 있게끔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. 요즘엔 특히 더 다양한 커피가 있다는 걸 아시는 손님분들도 많아져서 커피 이야기를 하는 걸 또 저는 되게 좋아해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에요.
그러면 최근에 겪었던 커피에 관한 재밌는 이야기가 있었어요?
재밌는 이야기요?
네.
<laughs> 재밌어야 돼요.
최근에 느꼈던
<laughs>
바로 전에 일하던 매장에서 자주 오시던 분이 계셨는데 단골이시니까 이제 저희 매장에 있는 거라던가 개인적으로 마시려고 가져온 원두들을 이제 핸들이 내려서 드렸어요. 근데 이제 산미라는 걸 되게 싫어하셨다고 하셨는데 계속 드리니까 그 맛이 너무 익숙해지시면서도 그렇고 이제 새로운 맛이 있다는 것도 아시면서 이제 스페셜티 커피라는 거를 알게 돼서 되게 고맙다고 하실 때 그냥 그런 게 조금 재밌기도 하고 뿌듯한 순간이어서.
나로 인해서 생각이 바뀌게 되는.
근데 맞아요. 진짜 그때 진짜 뿌듯했어요. 계속 오실 때마다 계속 더 좋은 거.
<laughs> 숨겨놨다가
그러면은 그 본인이 추구하시는 응대 방식 같은 게 혹시 있으세요? 뭔가 조금 더 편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점들을 더 신경 쓰신다거나.
어, 너무 커피를 어렵게 소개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업계에 있어 종사하시는 분들이면은 뭐 농장 얘기를 하건 무슨 품종 얘기를 하건 다 알아들으시겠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손님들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에 의해로 이제 커피를 설명드리고 편하게 유도를 하는 걸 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.
해주시죠. 드셔보시고.
아, 이 커피요?
<laughs> 상처받는 거 아니에요?
아, 편하게.
<laughs>
첫입 먹었을 때도 그랬는데 조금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뭔가 끝에 은은하게 산미가 올라와서 과일 박힌 초콜릿 같은 느낌이 되게 좋은 초콜릿인 것 같아요.
되게 이해하기 쉽게 잘 설명해 주시네요, 확실히.
저희 매장이 좀 자유롭게 이제 뭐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는 매장이잖아요. 혹시 여기에서 일을 하게 되신다면 하고 싶었던 커피나 뭐 하고 싶었던 기획 같은 게 있으신지.
어, 저는 사실 브루잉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긴 하거든요. 기구가 좀 다양하잖아요. 원두 따라서 되게 브루잉도 좋고 에어프레스를 쓸 때도 좋고 이런 게 좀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레시피로 이제 좀 잡아서 제공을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.
다양한 기구의 브루잉을 해보겠다.
네.
뭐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?
이게 사실 그때 매장에 와서 여쭤, 여쭤본 것도 있긴 해서 물어볼 게 많이 소진되긴 했는데
<laughs> 아니, 억지로 짜내실 필요는 없어요.
아, 많이 여쭤보셨구나, 이미.
네.
매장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방향 같은 거랑 이런 걸 되게 여쭤봤었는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뭔가 이 방향, 앞으로 나갈 방향 같은 것들이 뭔가 제가 일할 것도 그렇고 집에 가깝다 보니까 그냥 이 매장이 바뀌고 나서 제가 찾아올 손님으로서 너무 기대가 돼서 <laughs> 그렇습니다.
음. 음. 혹시 그 손님들이랑 친해진 경험이 혹시 있어요?
그쵸? 그 아까 그 아, 아니요.
뭐 사우나 같이 가신 적 있어요?
사우나를 안 가요.
아, 술 한 잔.
같이 카페 투어를 간 적이 있어요.
어, 이 정도면
아, 그 정도면은 진짜 바리스타로서 이거는 내가 좀 자신 있지 하는 게 있으세요?
오, 그러면
맛을 보는 거?
오, 제일 중요한
오,
센서리.
네, 센서리.
센서리?
많이 이것저것 드셔보신 경험이 있나 봐요?
제가 원래는 이제 그
살이 안 쪘는데, 근데?
아,
아, 마시는 것만 마셔.
아, 마시는 것만?
요식업을 할 때는 살쪘어요.
네.
<laughs> 요식업을 공부할 때는 이제 살 쪘었는데 네네.
아. 빼신 거예요?
저 원래 팔십오까지 나왔었어요.
지금은 진짜요?
지금 육십오요.
어디 아팠어요?
네. 아, 아니요. 그냥 운동하다 보니까 빠져, 아니,
아, 운동을 하셨구나. 아무튼 그래서
아니 그래서 그 요식업 배울 때는 이제 거기도 이제 sensoring이 좀 중요, 중요해서 그 커피를 처음 배울 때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전공이 어떤 거였죠?
저 문예창작학과라고
근데 이제 그거는 왜 안 하신 거예요?
어, 하고, 하고 있어요. 근데 근데 그거는 약간 직업적으로는 선택한 건 아니고 살면서 그냥 꼭 해야 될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네.
뚜렷하게 하고 싶으신 게 명확하게 있는 것 같아요. 안경도 알도 없고 이런 거 보니까 취향이 명확하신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네.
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 그래서 친구들은 되게 고집이 세다고
아, 고집이 세면 어쨌든 일을 하다가 한 번쯤은 누군가와 본의 아니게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게 되게 상황이 어색해질 수도 있고 더 좋아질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걸 해결하시는지.
네. 어, 충돌보다는 약간 의견 차이가 생기는 걸 저는 되게 그런 걸로 인한 뭔가 대화가 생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대화나 어떤 바- 다른 방식들로 뭔가 그 갈등을 해결하면서 뭔가 해결되는 게 있으니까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, 그러니까 고집이 세긴 한데 조금 고집이 생기기까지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선택을 빨리빨리 하는 편은 아니어서.
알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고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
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럼 고.